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스텔라루멘, 스텔라루멘 코인입니다. 굉장히 지금 답답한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장 궁금해하실, 과연 이 답답한 행보가 언제 끝날지, 급등 시그널이 언제쯤 나올지, 일단 향후 대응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영상 찍고 있고요. 더 좋은 소식 보시, 더, 더 좋은 소식 들려드리고 더 좋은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 본론을 말씀드리자면 어떻습니까? 아무래도 일단은 이렇게 지금 보시면 홀더분들 굉장히 많이 답답한 상황이시죠. 그러면서 여기저기 영상을 많이 찾아보셨을 겁니다. 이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히 이제 유월 말에 제가 이제 글로벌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을 바쁘게 또 공유를 해드린 시간이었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차트 그리고 영상 분석 많이 보셔도 결국 이렇게 투자를 결정하는 거는 나 자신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정보는 굉장히 쓸데없고 시간 낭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뻔한 영상들하고는 다르게 이렇게 매매 전략을 이렇게 잘 세우는 게 중요하다고 늘 말씀드리면서 이 상승 신호하고 차트 흐름에 맞는 매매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단순 탈출뿐만이 아니고 수익까지 보실 수 있도록, 자, 다시금 펌핑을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죠? 이 답답한 행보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끝을 이렇게 찾아가고 있습니다. 상담 비용은 당연히 무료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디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타점 잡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공일공 이오사오 삼이사구로 문자 일 보내주시는 분들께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계신 종목, 이 스텔라루멘 이외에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꼼꼼하게 봐드릴 거고, 현재 이렇게 저점에서 상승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까지 추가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고요. 상담 비용 당연히 무료입니다. 고맙습니다.